Taylor입니다. 아, 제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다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작년에는 학교 스트레스도 그렇고 이제 학교랑 풀타임을 같이 병행하려니까 이번엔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졸업했던 어, 에프엔피 프로그램과 다르게 이번 acute care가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과제도 많고 어, 해야 할 공부량도 에프엔피보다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교수가 기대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작년을 어떻게 마무리했는지 짧은 영상들을 짜집기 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이제 조금 더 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집들이 영상도 하고 그다음에 이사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같이 이 유닛에 포함돼서 딸려온 냉장고가 아, 계속 이제 위에 성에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라이기로 어, 뚜껑 따서 어, 성에 낀 걸 다 없애보고 했는데 냉장고를 보니까 이제 이십 년도 넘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이제 소생을 시켜보려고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새로 냉장고를 어, 샀다는 어, 뉴스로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제 엘지 냉장고로 샀습니다. 학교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프엔피 school보다는 약간 learning curve가 더 큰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에프엔피 코스, 코스를 했을 때는 사실은 nursing school에서 배웠던 거에서 조금만 더 이제 provider 쪽으로 생각하게 했다는 거였으면은 이 수업 자체가 뭔가 혼자 공부해야 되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현재 가이드라인, 그 다음에 evidence based practice를 엄청 강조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혼자 공부하고 애들이랑 토론하고 그 다음에 교수님, 교수한테 엄청나게 harsh한 어, 피드백을 받는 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더군다나 제가 아이씨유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제 지금 영상에서도 보이는 이런 central line이나 그다음에 다른 procedure 같은 것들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저한테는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아이씨유에서 경력이 더 많았다면 아마 조금 더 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아이러니한 거는 제가 이 acute care 수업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물론 이제 물론 이알에서 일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지만 어, acute care에서 수업한 거를 토대로 그 제가 하- 일하고 있는 그 primary care office에서도 엄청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왜냐면 어, 이제 현재 가이드라인 같은 거를 다시 공부를 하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리서치 같은 것들 다 리뷰해가지고 환자한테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신 지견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떻게 앞으로 practice 해야 되는지 전반적인 것들을 어, 수업에서 배우기 때문에 primary care에 그 적응되는 점도 acute care에서 어, acute care 수업에서 배운 내용들이 많다는 점이 어, 신기하기도 하고 어, 한편으로는 아, 수업 듣기를 그래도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지금 저희 교수님이 엄청 야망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해야 되는 과제의 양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과제를 다 일일이 체크를 해서 만약에 이게 본인 마음에 안 들었을 때는 엄청나게 어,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좀 그게 좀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거랑 그 다음에 그 수업 자체의 난이도 또한 이제 쉽진 않더라고요. 어, 이제 내과에서 주로 쓰는 해리슨 매뉴얼을 저번 학기에 썼었는데 그거 자체 읽기의 양도 엄청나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세 개, 네 개 정도의 논문을 줍니다. 거의 뭐 레지던트들이 생활하는 수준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타임으로 이제 엔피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일주일에 논문 몇 개를 던져주고 거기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서 어, 노트를 써서 내야 되고 그 다음에 포스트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실습을 추가로 가서 실습에 가서 노트를 적고 케이스 발표를 하고 어, 수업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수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에 보이는 그 procedure 수업을 또 가야 되고 그 수업을 가서 여기 수업에 대해서 또 시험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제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도 시간을 좀 내서 어, 좀 엔피 수업, 엔피 그 acute care 프로그램에 대한 거를 에프엔피 school과 비교하면서 좀 어떻게 해보자 하고 약간 어, 저번 연도에 계획을 세웠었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집에 오면 쉬기 바쁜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저는 제 성격상 제가 집돌이기도 하고 쉬어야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지 밖에서 생활할 수 있는 에너지를 키우게 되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아, 그렇지만 이제 다행히도 이제 이번 학교를 다니면서 한국 학생들 세 명을 만났어요. 그래서 저희 네 명이서 그룹을 지어 다니면서 한국말로 이제 어, 얘기도 하고 불평불만도 많이 하고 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풀면서 다니고 있는데 저번 학교에서는 정말 한국말을 한마디도 안 썼거든요. 그래서 그것과는 다르게 제가 어, 그런 점은 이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열심히 학교를 다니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See your needle tip in the middle of the vein. See it out because you know.
This part. Like I would just.
Okay. So I'm just gonna, no, it's fine. I can't, yeah, mm-hmm, that's fine.
Oh, you want to do it like that? Okay. Whatever you're more comfortable with. Ready?
Ready.
Is this one? You see the? You see the? Is this one? See?
Um, guide wire is here.
I think using that piece was more, help, more helpful.
What?
Like if if you had this, I think it just gives you a better thing than holding that.
Oh, no, I'm here. So when do you stop? Guide wire.
I, I leave enough so that you could thread this and still have to like yeah, like I would leave enough so that you would still have, because if you put too much,
Mm, mm-hmm. This should be fine, I think, right?
yeah, gotta and remove the needle.
And then you hold the guide wire and then mm-hmm. Catheter.
Mm.
Oh my god. Tiny.
Glasses?
Yeah. Give me, give me glasses.
No, then you would have lost your. Oh, you held it.
Yeah. You know what? Not done yet. Okay, good.
Good job.
Done. And then I need my extension too.
You have to flip. 근데 벌써 다 했어? <laughs> Why is your nail so
What? Huh? I don't know. Because I'm, I'm tall.
Looks up. Okay, can I try the
그냥 꽂는다고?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렇게 잘 아니 얘는 안 나와.
<laughs> 아니, 뭐 이마에다 꽂을 거야, 뭘.
어, 야, 왜 이렇게 때리는 소리가?
찰지다.
자, 펄스 만져봅니다.
합시다. 예, 알렌 테스트 하셨어요?
아, 뭐야, 미친. 아, 아까 했으니까 이거 그 뭐냐 A라인 할 때 했으니까.
응.
뭐야, 어떻게 근데? 그냥 얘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안 돼. 여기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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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저건 돼?
내가 얘기해줄게.
응. 와, 대박. 한 이 정도로 하면 되지.
응. 잘 제일 잘 느껴지는 데다가. 나?
잠깐만.
원래는 저, 자동으로 나오는데 진짜 artery가 아니어가지고 나오는 것 같은데?
응, 조금 나왔어.
나온다.
응.
자, 그래서 기말도 잘 끝내고 이제 한 학기만 지나면 이제 졸업을 하거든요. 두 번째 엔피 스쿨이 곧 끝날 예정입니다. 어, 제가 이제 컴퓨터도 샀어요, 사실은. 이게 <laughs> 유튜브를 물론 이제 더 열심히 하려고 사기도 했지만 본래 목적은 이제 게이밍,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월, 워낙에 게임을 좋아해서 여가 시- 생활을 즐기려고 샀지만 이게 또 음, 과연 제가 여가를 즐길 수 있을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